한국의 임금 체불, 저임금, 고물가로 인해 탕핑을 하려고 해도 고통을 겪는 탈붕이들에게 미약하게나마 조언을 하고 싶다. 나는 탈붕이들에게 주식 투자, 그것도 미국과 일본의 우량 반도체, AI 기업에 투자하길 권유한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소니, 소프트뱅크 등이 있다. 고전적인 투자법을 좋아하는 사람은 반도체와 AI 기술에 거품이 있지 않냐고 반문할 수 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사실이다. 많은 이들이 미래엔 인간이 모든 질병을 정복하고 노동은 모두 기계가 대신하지 않겠느냐 기대하지만 그런 시대는 적어도 우리가 죽기 전엔 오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과거 산업혁명 시절이 기술 혁신으로 인한 사회의 변화는 훨씬 더 극적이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산업구조는 현 시대에 너무나도 많이 변했다. 중요한 것은 반도체와 AI가 미래 먹거리 산업이며 더 이상 산업 후진국이 정치경제상의 혁신으로 산업선진국을 따라잡을 수 없다는 사실이다. 산업 후진국과 산업선진국의 반도체, AI 기술은 최소 몇십 년에서 몇백 년까지도 차이난다. 이제 앞으로의 역사 속에서 후발주자가 메이지 유신 같은 혁신으로 열강에 진입하는 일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 얼마나 기술적인 해자를 가지고 있느냐, 혁신 기술을 독점하고 있느냐가 선진국과 후진국의 격차를 더더욱 크고 깊게 만들 것이다. 한국은 현재 중국에게 첨단 기술들을 도둑질당하면서도 두 손을 놓고 있고 삼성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기업은 혁신이랄 게 존재하지 않으며 기존 산업의 단맛에 심취해 4차 산업혁명으로의 전환에 실패했다. 인건비 절감과 하청 짬처리를 통한 가성비 제조업으로 근근히 풀칠하고 있다. 중국의 멸망은 더 언급할 필요도 없는 사항이고 독일 또한 에너지 안보와 인구구조, 제조업 의존도로 인해 위험한 상태다. 지정학적, 기술적, 외교적인 모든 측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미국과 일본의 도약은 필연적이다. 미국과 일본은 반도체 주도권 회복을 위해 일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끈끈한 미일 반도체 연합을 사실상 결성했다. 일본 주요 대기업들은 대국적 결단으로 협업하여 라피더스라는 파운드리 법인을 설립했고 TSMC와 덴쇼 소니의 합작법인인 JASM이 일본의 생산 설비를 공격적으로 건설 중이다. 일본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는 물론이고 니케이는 사상 최고 수준으로 상승해 잃어버린 30년의 종막을 앞두고 있다. 반면 삼성전자, LG는 물론이고 한국의 첨단 기업들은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반토막 나고 있고 주가도 부진하다.
투자는 고사하고 오히려 미국은 자국의 삼성의 생산 설비를 건설하라는 압박으로 이득을 회수하고 있다. 한국의 반도체를 키우기 위한 미국의 배려는 이제 보기 힘들다. 한국의 병신 같은 경영, 지정학적 불안, 정치사회의 미개함으로 양안전쟁의 위기 앞에 삼성을 도축하여 나눠 먹으려는 계획이 아닌가 우려가 나오고 있다. 앞으로는 전 세계의 경제적, 기술적 해자가 붕괴되고 미국과 그의 최측근 동맹들이 그 이익을 전부 흡수할 것이다. 몇 번의 조정은 있을 수 있으나 10년, 20년 단위로 봤을 때 미국과 일본의 핵심 반도체 기업의 주가는 10배, 20배로 치솟을 것이다. 당연히 한국은 침체의 늪에 빠져 전쟁 위기로 내몰려 사실상 죽은 나라가 된다. 탈붕이들이 조금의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마이크로소프트, 소니, 소프트뱅크 등에 투자해라. 10년 뒤 너희들의 재산은 10배로 불어있을 거다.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은 10년 만에 10배가 불었으며 10년 전에도 이미 고점인데 여기서 10루타 칠 수 있을까? 란 의심이 있었다.